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오늘도 10분 정도 같이 운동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출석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출석 출석 해주시고 바로 목 돌리기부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른 도리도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끄덕끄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뒤로 제키고 목을 쭉 늘려줍니다. 아래 턱을 지그시 다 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목 살랑살랑 흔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타시고 출석출석 하시고 바로 허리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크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석주석 주석주석 해주고 강하게 진동합니다. 모든 근육과 세포가 다 움직일 수 있도록 강하게 진동해서 속에 있는 내장기관을 운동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몸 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가슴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뒤꿈치 털썩털썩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쭉 펴고 뒤로 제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뻗어 올리고 손 던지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어깨 높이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로 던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추석. 이렇게 팔 운동을 매일 조금씩 해주시면 오십견이라는 걸 모르고 살 수 있습니다. 오십견 예방에 아주 최고입니다. 이렇게 쉬운 걸 안 해가지고 오십견이 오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하는데 그때뿐이에요. 운동으로 해서 내 몸을 내가 튼튼하게 관리를 해줘야지 이 어깨 근육이 튼튼해서 오십견이 안 오지, 운동 안 하고 병원만 의지하면은 그냥 평생 오십견을 그냥 달고 사는 겁니다. 추석추석 추석추석 하시고 피티 체조 10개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발 타시고, 손발 타시고, 추석 추석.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도 몸이 이렇게 개운합니다. 저는 아주 운동으로 내 몸에 습관을 들여가지고 하루만 안 해도 몸이 아주 찌뿌드룩하고 아주 그냥 기분이 안 좋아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야 아주 몸과 마음이 개운한 거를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바로 타시고 끌어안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랍니다. 아이고 좋아라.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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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아이고 좋아라 했으니까 즐거운 인생 9호입니다. 9호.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세 가지가 튼튼하면은 사는데 아주 자존감이 쭉쭉 올라와서 어디 가서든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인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구합니다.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여! 여! 여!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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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마지막으로 뇌운동입니다. 웃는 운동입니다. 웃으면 복이 오는 만병통치 웃음 수련입니다. 마음껏 웃고 내 안에 모든 갇혀있는 탁한 기운들을 싹 내보내고 새롭고 건강한 기운이 내 안에 들어와서 건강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웃음 수련, 웃음 수련합니다. 박장대소하고 웃습니다. 하나, 둘, 셋! 웃음 발사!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이렇게 시원한 거를 왜 안 하십니까? 제가 취미로 시니어 연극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습장에 가서 하루 종일 앉아서 강연을 들었더니 얼마나 몸이 찌뿌드러 하던지 오자마자 지금 녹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웃음 수련까지 하면은 아주 가슴이 시원하고 머리가 시원하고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합니까? 즐겁게 사세요.